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않는 사람들을 찾아가 관심을 보여주셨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들이 버리고 돌보지 않는 사람들을 찾아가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 사람들은 그들의 세계를 만드는데 그들의 삶의 전부를 보내었다. 예수 그리스도는 타인을 위하여 자신의 모든 삶을 보냈다. 사람들은 그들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 그들의 모든 정열을 불태웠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고난을 몸소 지셨다. 사람들은 모든 것을 얻었다고 생각했을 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이 무덤에 들어가고 말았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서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았고 그의 몸과 피를 제물로 바쳤으나 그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그의 삶이야말로 역사상의 가장 위대한 생애다.